육아를 앞두고 있잖아요. 솔직히 초음파 사진 보면 저만한데, 예, 요만한 저만한데, 아 이거 벌써 보험 가입을 해야 되나? 태아보험 가입해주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아플 게 뻔한데, 위험할 게 뻔한데 안 해준단 말이에요. 저희는 그냥 빠른 결단력 바로 그냥 준비해요. 예. 근데 일단 먼저 가입해두면 담보는 수정이 돼요. 애기는 나오지도 않았는데, 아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. 우리 집에 뭐 아무 환자 없어. 아무 담보 필요 없어. 빼버려. 그거 왜 엄마 아빠가 미리 판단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네, 좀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스마트한 보험의 김강민 팀장이라고 합니다. 저도 이제 육아를 앞두고 있잖아요. 뒤에서 듣는 얘기도 마, 뭐 많은데 죽는다, 막 지옥이다, 진짜 그 정도로 힘든지는 저도 이제 곧 겪어보겠지만 응원해주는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막 할만하다, 예쁘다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네. 못 나온다고 하던데 집 밖으로. <laughs> 육아하기도 솔직히 벅차시고 애기 아프면 솔직히 정신도 없고, 솔직히 약관을 받아보시면 어, 뭐 까만, 뭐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씨고 넘어가면 다 잊어버리고 다들 그렇단 말이죠. 담당자가 맨날 뭐 청구할 때마다 돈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, 네, 비용 지불할 것도 아니에요. 곁에다 두시면 자주 쓸 수 있어요. 태아보험 모르시는 분은 요즘에는 없지 않아요. 하지만 너무 이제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거죠. 솔직히 초음파 사진 보면 저만한데, 예, 요만한 저만한데, 아 이거 벌써 보험 가입을 해야 되나? 막 여쭤보시는 분들 많은데, 제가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진짜 태아보험 가입해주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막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상소견이 나와서 보험사도 그거잖아요. 아플 게 뻔한데, 위험할 게 뻔한데 안 해준단 말이에요. 열 분 중에 뭐 모두 다가 뭐 확률이 높진 않겠지만 계속 오실 때마다, 병원 방문하실 때마다 차트에는 기록이 될 거고, 임신하고 이제 체질이 바뀌면서 그런 소견을 자꾸 쌓아가면서 모험하실 필요가 있어요. 이십이 주까지 태아보험이 가입되잖아요. 오 주에 가입하신 분이 있고 이십일 주에 가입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쵸? 이십일 주에 가입하시는 분들도 이상소견 없이 잘 버텼어요. 그러면 오 주에 가입하신 분들은 보험료를 먼저 내고 있잖아요. 너무 아깝잖아요. 그냥 낸 돈이잖아요. 이십이 주까지 내야 될 보장보험료는 정해져 있어요. 먼저 가입한다고 해서 돈을 더 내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. 늦게 가입하면 할수록 내셔야 되는 금액은 정해져 있어요. 최대한 확신이 서셨을 때, 나, 나는 보험료도 이제 이 정도면 됐고 만기도 뭐 삼십 세, 팔십 세, 백 세 있잖아요. 근데 일단 먼저 가입해두면 담보는 수정이 돼요. 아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빼셔도 되고 자유로워요. 삼십 일 이내에는 언제든지 가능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는 그렇게 진행하시는 게 모험하지 않고 운에 맡기지 않고 자꾸 막 이상소견 안 쌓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그냥 준비를 하신다는 거 자체가 너무 잘 하시는 건데, 그래도 왜냐면 먼저 한다고 손해보시는 거 절대 없어요. 오히려 전 득이라고 봐요. 일단 저희는 그래요. 첫 번째는 실패를 했어요.
두 번째 된 거예요. 그런 거 보면 저희는 그래 좀 더 걱정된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노산이면 더 위험성이 높아요. 그래서 저희는 솔직히 그냥 고민 안 해요. 요즘에는 이십 대 산모님들 만나기 진짜 어렵긴 해요. 보통 삼십 대들 산모님들이 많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런 확률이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. 물론 아니신 분도 있어요. 하지만 저희는 그냥 빠른 결단력 바로 그냥 준비해요. 어, 내 얘기잖아? 좋아. 넌 뭐 어차피 잘 크게 돼 있어. 약간 믿고 있는데 안 아플 거야 믿고 있지만 내 바람이 이런 거고 <laughs> 희망이고, 저는 그냥 기본 틀을 좀 잡아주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커피 한 잔 얼마예요?
요즘 한 그래도 삼천오백 원, 사천 원 하죠.
그쵸. 보통 담보들이 구성이 정말 필요한 담보들은 보험료가 책정이 돼 있어요. 아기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엄마 아빠가 미리 보험료 줄이려고 하잖아요. 필요 없는 거 뺀다? 보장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는 맞아요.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근데 엄마 아빠의 기준에 필요 없을 것 같아. 왜 빼요? 근데 그거 막 천 원, 이천 원 빼려고? 나 부담스러운 보험료도 있겠죠. 필요 없는 거 빼도 돼요. 단 아기가 태어난 다음에 아기 상태를 보고 빼도 늦지 않아요. 아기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. 우리 집에 뭐 암 환자 없어. 암담보 필요 없어. 빼버려. 그 왜 엄마 아빠가 미리 판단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네, 물론 각자만의 약간 빠듯한 삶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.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분명 있어요. 솔직히 인터넷 유튜브 보면 다 광고니까 좋은 말만 한단 말이에요. 상담을 통해서 그거는 진짜 필요한 담보라 어, 이 시기에는 빼도 된다 만약에 싶으시면 상담을 통해서 빼줬으면 좋겠어요. 저와의 거래를 이렇게 태아보험을 거래를 해요. 좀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만기를 길게 봐라 이런 게 아니라 아기는 안 나와 있는 상태고 엄마 뱃속에 있는 상태예요. 제가 됐든 어떤 상담사가 됐든 인터넷이 됐든 거래를 진행하시죠. 그러면 이 거래로 제일 이득을 보는 사람은 누구지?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를. 그러면 보험료도 해결이 될 거고 만기 선택할 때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일 년 뒤, 삼 년 뒤, 막 십 년이 흘렀어요. 태아보험은 쭉 유지를 하셨고 그러면 이제 아이는 건강하게 잘 컸어요. 그러면 만기에 따라서 쭉 이제 애기 평생으로 지금 쭉 보장은 깔려가요. 제일 이득 보는 사람 누구예요? 설계사도 이익 보는 구조는 아니에요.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익을 보는 사람은 아기가 될 거예요. 네, 아이를 위한 선택을 하시는 게 네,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. 네, 지금까지 스마트한 보험의 김강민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